네, 안녕하세요. 여러분하고 손해보험 모집인 제삼 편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열일곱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 출제 비중이 높은 부분인데 제삼 편 손해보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최돈호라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첫 번째 시간은 손해보험의 개요하고 화재보험의 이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 중요한 것은 이제 화재보험에서 시험이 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어서 여러분이 화재보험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기본적인 문제로 손해보험에 대한 이해 부분, 기본적인 개요 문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큰 틀에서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손해보험의 정의예요. 손해보험은 피보험자의 우연한 사고로 생길 손해를 보상하기 위해서 보험자, 여기서 보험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험회사가 되겠고요. 보험 계약자 사이에 맺는 계약이다. 이렇게 정의가 돼 있고, 보상 금액을 성립 시에 알 수 없는 불확정 보험이다. 요 이유는 뭐냐면 생명보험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면 한 번에 얼마, 뭐 치료받을 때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정액으로 보상을 하는데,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사고가 발생을 하면 피해액을 산정하죠. 산정해서 피해본 것만큼만 보상을 하는, 뒤쪽에 나오겠습니다만 이득 금지의 원칙, 그래서 보험을 가입해서 이익을 얻을 수 없다라는 실제 손해를 원상 복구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손해액이 얼마가 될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가입하실 때는 손해액이 확정되지 않는 불확정 보험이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법률적 근거. 법률적 근거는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험업법의 그 법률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고요. 우연한 사고로 인한 손해보상을 약속하고 금전을 수수하는 계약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손해보험의 종류는요. 어, 지금 이제 같이 공부하실 화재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송보험이 있고요. 해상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삼자에게 뭔가 책임을 지어줘야 되는, 물어줘야 되는 이런 이제 책임들을 대신해주는 책임보험이 있고, 자동차 보험이 있습니다. 요건 여러분이 참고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손해보험의 특징 정도는 여러분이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처음에 손해보험의 첫 번째 특징은 피보험 이익이 존재한다. 피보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보험을 가입했을 때 얻는 이익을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상가에 화재보험을 가입했는데 건물주가 가입했다. 그러면 혹시라도 내 재산에 대해서 피해가 있을 때 재산 손해를 보상받겠다라고 하는 게 피보험 이익이 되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임차인이 만약에 그 화재보험을 가입했다.
이거는 만약에 화재가 발생을 해서 내가 집주인에게 뭔가 재산에 대한 피해를 배상을 해야 되는 배상 책임을 대신하겠다라는 것이니까 개인의 재산 손해인지 배상 책임인지 똑같은 건물에 똑같은 화재보험을 가입하더라도 피보험 이익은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요. 피보험 이익이 없다면 손해보험에서는 그 계약은 무효로 보고 있다. 피보험 이익이라고 하는 개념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두 번째, 보험 가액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요거는 그 밑에 있는 보험 가입 금액하고 이제 좀 여러분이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보험 가액은 법률상 최고의 보상 한도. 결국 뭐냐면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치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우리 집이 뭐 삼억 원짜리인데 보험을 십억을 가입했다. 그러면 이 삼억 원짜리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시가로 대충 계산하고 있는 거지만, 만약에 사고가 나서 전소가 됐다. 그러면 손해사정인이 나와서 최초의 그 가격에다가 감가상각 빼주고 물가상승 더해주고 실제 피해액을 산정하게 돼요. 이게 이제 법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 물건의 최고 가치죠. 이게 만약에 삼억이다. 그러면 십억을 가입하든 이십억을 가입하든 만약에 전소가 됐다. 이럴 경우에는 삼억을 보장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법률상 최고의 보상 한도라고 하는 개념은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실질적인 최고 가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보험 가입 금액은 가액과 상관없이 보험을 얼마를 가입했느냐. 예를 들면 삼억짜리 건물에 십억을 가입했다. 그러면 이 삼억짜리라고 하는 건 법률상 최고 한도 가액이 되는 것이고요. 십억을 가입했다. 이거는 그냥 가액과 상관없이 보험 계약을 할 때 가입한 금액이기 때문에 요거는 보험 가입 금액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액과 가입 금액의 어떤 그 비교를 통해서 예를 들면 가액만큼 전부 다 잘 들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가액과 가입 금액이 똑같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이제 전부보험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가액보다 가입 금액이 크다. 삼억짜리인데 오억 들었다. 이런 경우를 이제 초과보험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삼억짜리인데 일억밖에 안 들었다. 이건 이제 일부 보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부보험, 초과보험, 일부보험에 대한 개념도 지금 같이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험자 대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저희가 만약에 사고가 났다. 그래서 이제 뭔가 물어줬다. 보험회사에서 이제 보상을 했다는 의미죠. 보상을 하는 순간 그 물건에 대한 권리를 보험회사가 대신 위임받아서 행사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위권이라고 하는데, 잔존물 대위, 물건에 대해서 이제 대위를 할 수 있고요. 예를 들면 자동차를 제가 이제 주차장에 잘 세워놨어요. 도난을 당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차주 입장에서는 차가 없어졌으니까 경찰에 신고를 하고요. 일정 기간 동안 차를 찾지 못하면 보험회사는 전손으로 보고 그 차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하게 됩니다. 보상을 받았어요, 차주는. 그런데 일정 기간 이후에 그 차를 어디선가 찾았어요. 그러면 그 차에 대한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차주는 이미 보상을 다 받았기 때문에 소유권이 보험회사로 넘어간다는 개념이죠. 그러면 이제 보험회사가 그 차를 뭐 경매를 한다든지 해서 보상을 한 보험금을 이제 회수하는 이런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이럴 때 물건에 대한 소유권이 넘어간다는 의미에서 잔존물 대위라고 하고요. 청구권 대위는 뭐냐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건물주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일 층에 제가 세를 줬는데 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그 화재가 발생했는데 그 화재에 대한 원인이 그 이제 세입자에게 있다는 게 소방 당국을 통해서 확정이 됐어요. 근데 저는 건물에 대한 화재보험을 가입했기 때문에 보험회사로부터 그 피해에 대해서 보험금을 다 받았단 말이죠. 건물주는. 그러면 건물주가 원래 보험을 안 들었다면 그 세입자에게 당신이 원인으로 인해서 화재가 났고 내 재산에 피해를 입었으니 그 피해를 보상해 주세요 라고 하는 손해배상 청구권이라고 하는 권리가 이제 생겼겠죠. 그런데 이 건물주는 보험회사로부터 전부 다 보험을 받았으니까, 보험금을 받아서 해결을 했으니까 그 청구권 자체가 보험회사로 넘어가는 이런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왜 그러냐면 보험을 가입해서 이익을 얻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득 금지의 원칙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면 도난당한 차에 대해서 보험금을 받고 나중에 차를 찾았는데 그것도 또 차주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면 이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화재보험을 가입했는데 화재보험 보험금 받고 그리고 세입자에게 또 청구한다면 이것도 이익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권리는 보험회사로 넘어간다, 이런 개념이고, 손해방지 의무인데요. 요거는 만약에 사고가 나는 걸 막을 수는 없겠지만 사고가 난 이후에 손해가 더 커지는 거를 이제 막을 의무가 보험 그 계약자하고 피보험자에게 있게 돼요. 그래서 손해를 방지하고 경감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네 가지. 첫 번째, 피보험 이익이 존재한다. 두 번째, 보험 가액이라는 개념이 있고 보험 가입 금액과 비교해서 전부보험, 일부보험, 초과보험 이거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진다. 이런 개념 기억해 두시고, 보험자 대위, 이득금지의 원칙에 의해서 보험금을 받았다면 잔존물에 대한 소유권이든 제삼자에 대한 배상 청구권이든 그런 것들은 보험회사가 대신 위임받아서 행사할 수 있다. 손해방지 의무, 요 네 가지의 개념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화재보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화재보험은 크게 주택 화재보험이라고 하는 것과 일반 화재보험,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이제 주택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사람이 순수하게 거주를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주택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주택은 사람이 사는 곳이고요. 일반 화재보험 안에, 일반 화재보험 안에 어떤 것이 있냐면 뭔가 물건을 만든다. 그게 뭐 많이 만들든 적게 만들든 뭐 수, 어, 수, 뭐 소, 수공업, 뭐 소규모로 수공업을 하든 대량 생산을 하든 상관없이 물건을 만드는 행위를 한다라고 하면 그건 공장 화재보험으로 저희가 분류를 해요. 예, 그리고 어, 사람이 사는 곳도 아니고 뭔가 물건을 만드는 곳도 아닌 그럼 어떤 곳이 있을까요? 뭐 사무실, 병원, 학교 뭐 이런 물건을 만들지 않는, 사람이 살지 않는 나머지 물건들이 있죠. 이것들을 저희가 이제 일반 물건이라고 해서 화재보험은 사람이 사는 주택 물건, 그리고 물건을 만드는 공장 물건, 사람이 살지도 않고 물건을 만들지도 않는 일반 물건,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이 주택을 대상으로 한 화재보험, 이걸 우리가 주택화재보험, 그리고 일반 화재보험과 공장 화재보험을 합쳐서 저희가 일반 화재보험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는 이 주택 화재보험의 특성에 대한 문제들이 종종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주택화재보험은 주택 물건의 건물과 가재, 여기서 주택이라고 한다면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에요. 어떤 곳이 있을까요? 우리 단독주택이 있을 거고요. 공동주택 중에서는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아파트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예를 들면 사 층짜리인데 일 층에 상가가 좀 있고요. 한두 개 정도. 이, 삼, 사, 오 층은 전부 다 주택이다. 그럼 이거는 주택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왜냐하면 화재보험은 사고가 발생할 확률에 의해서 보험금이 결정이 되는데, 밑에 일 층에 상가에 세탁소가 있다면 주택보다는 확률이 높지요. 그런데 불이 나면, 세탁소에서 불 나면 나머지 주택들은 공중에 떠 있다가 불 꺼지면 깔아앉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건물에서 제일 위험한 확률로 화재보험을 가입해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거주 목적인 그런 건물, 그 건물 안에 있는 가재도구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일반 화재보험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건을 만들면 공장, 물건을 만들지도 않고 사람이 살지도 않으면 일반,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물건으로 구분하고 있고요. 담보 내용은 비슷합니다. 뒤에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첫 번째, 화재, 벼락, 폭발, 파열 이렇게 돼 있는데, 화재, 불이 난 건 당연히 화재보험에서 보상을 할 거고요.
천재지변 중에서 벼락 보상을 하고요. 문제는 폭발 파열인데, 이 폭발 파열 같은 경우에는 주택화재보험에서는 당연히 보상하는, 보상하는 손해예요. 그런데 일반화재보험에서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폭발 파열은 주택화재만 보상한다. 요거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불이 난 거 말고요. 우리가 불을 끄기 위해서 발생하는 손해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소방호스가 압력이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불 끄기 위해서 소방호스를 딱 트는 순간 유리창 다 깨지고요. 가구 다 나무 조각으로 파편으로 날아가고요. 이 압력에 의해서 발생되는 파괴손. 압력이 아니더라도 안에 불을 끄기 위해서 뭐 문을 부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파괴손이 될 수 있고, 더 큰 것은 침수손이라는 것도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 물 뿌려놓으면 다 못 쓰게 되는 거니까 침수손이 있겠지만, 치명적인 것이 예를 들면 소금 가게에서 물을 뿌렸다거나 가죽 가게에서 물을 뿌렸다거나 이러면 손해가 훨씬 더 커지는 것이죠. 이런 이제 소방 손해하고 피난 손해. 피난 손해는 제가 처음에 화재보험 가입한 곳에서 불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빨리 그 물건들을 다른 곳에다 옮겨놓은 거죠. 근데 거기서 또 불이 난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보상을 받을까? 원래 내가 화재보험 가입한 그 장소가 아니니까 보상을 못 받을 거고, 옮겨놨을 때 만약에 거기서 화재보험을 가입했더라도 최초에 가입했던 목적물이 아니니까 보상을 못 받잖아요. 이럴 경우에 만약에 옮겨놓고 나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거는 오 일, 오 일 안에 그 피난처에서 다시 화재가 발생해서 직접 손해나 소방손해 같은 것들이 생겼다면 그거는 목적물을 떠났지만 그 장소를 이탈했지만 원래 화재보험에서 보상해 드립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은 오 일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 화재를 이제 다 진압하고 나면 엄청나게 많은 잔존물들이 있죠. 쓰레기들이 막 널려 있을 텐데 이거를 공짜로 치울 수가 없잖아요. 이걸 치우는 비용도 필요해요. 그런 비용들을 잔존물 제거 비용이라고 합니다. 일반 화재와 주택화재는 동일한데 한 개만 차이가 있죠. 폭발 파열에 대해서는 주택화재에서는 보상하고 일반 화재에서는 보상하지 않는다. 기억해 주시고요. 적용 약관은 당연히 주택화재보험 보통약관과 특별약관이 적용이 되고, 일반화재보험은 이제 주택이라는 말이 빠진 거죠. 그래서 화재보험 보통약관과 특별약관이 적용이 되고요. 자, 뒤에 보시면 보상하는 손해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재산손해, 화재에 따른 직접 손해, 타거나 그을린 거 이런 것들이 될 거고, 소방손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파괴손이라든지 침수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될 거고, 피난 손해는 날짜가 중요하다 그랬죠? 며칠이에요? 오 일. 오 일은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시고, 또 하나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게 두 개는 보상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화재가 난 가운데 도난을 당했다든지 아니면 물건을 바깥에 내놨는데 분실을 했다든지 이 손해는 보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상한다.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분실, 도난은 보상하지 않는다. 기억해 주시고요. 비용 손해 중에서는 잔존물 제거 비용. 잔존물 제거 비용은 가급적이면 저희가 다 드려야 되는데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재산 손해액의 십 퍼센트 한도로 보상한다. 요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고 얘는 심지어 계산 문제로 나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화재가 나서 화재보험금을 제가 오천만 원 화재보험금을 받게 됐어요. 위에 있는 이제 재산 손해가 되겠죠. 재산 손해로 오천만 원을 이제 보상을 받게 됐는데 이때 우리가 잔존물이 너무 많아서 잔존물 제거 비용이 천만 원 나온 거예요. 그러면 실제 보상은 얼마가 되느냐 이런 문제가 나오죠. 그러면 오천만 원, 예, 오천만 원은 당연히 재산 손해니까 보상이 나올 거고요. 잔존물 비-, 어, 제거 비용이 천만 원이 나왔는데 재산 손해의 십 퍼센트는 얼마예요? 오백만 원이죠. 그럼 내가 실제로 손해본 거는 육천만 원이지만 보상은 오천오백만 원까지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잔존물 제거 비용에 관련해서는 재산 손해액의 십 퍼센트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기타 손해 방지를 위한 비용이라든지 대위권을 보전하기 위한 비용, 잔존물을 보전하기 위한 비용, 기타 협력 비용 이런 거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고, 여기서 하나만 더 여러분이 뒤에 나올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잔존물 제거 비용 같은 경우에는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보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보험을 일억 가입했다. 그러면 재산 손해하고 잔존물 제거 비용을 합쳐서 일억 안에서만 보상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네 개, 이 네 개 비용은 가입 금액을 벗어나도 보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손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 그리고 대위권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발생한 비용을 증명할 수만 있다면 일억을 초과하더라도 나머지 비용은 보상을 해요. 그래서 잔존물 제거 비용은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나머지 비용은 가입금액과 상관없이 보상한다. 기억해 주시고, 간혹 다음 중 주택화재보험에서 보상하는 비용 손해가 아닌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세 개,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끼워서 아닌 거 골라라. 이런 문제가 나올 때 임시생활비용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얼-, 얼핏 생각하면 화재가 나서 이제 갈 곳이 없으니까 임시생활비용을 줄 것 같은데 화재보험에서는 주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임시생활비용은 비용 손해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챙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 이제 보상하지 않는 손해를 한번 살펴볼게요. 계약자나 보험자, 피보험자, 그리고 그들의 법정 대리인의 고의나 중대한 과실 당연히 보상하지 않고요. 아, 두 번째는 아까 제가 강조드렸던 거죠. 도난 또는 분실 손해 보상하지 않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떤 그 자체 결함에 의한 그 기기만의 손실은 보상하지 않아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기인된 화재라면 그건 보상하겠다는 건데, 첫 번째, 발효, 자연 발열, 자연 발화로 생긴 손해. 예를 들어 한여름에 베란다에다가 제가 일회용 라이터를 놔둔 거예요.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니까 이 일회용 라이터가 자체적으로 펑 하고 터지고 끝났어요. 그러면 그 라이터에 대한 손해는 터졌으니까 자연 발화잖아요. 자연 발열이잖아요. 그 라이터 손해는 보상하느냐? 안 해요. 그런데 얘가 펑 하고 터지면서 옆에 커튼으로 불이 옮겨 붙었어요. 그러면 자연 발화지만 그걸로 기인해서 화재가 발생했죠. 이 화재는 보상하겠다라는 것이고, 수도관이나 수압기 이런 것들이 화재로 인해서 터졌다. 그러면 이건 보상을 해요. 왜냐하면 화재로 기인한 손해니까. 그런데 뭐 한겨울에 추워서 수도관이 터졌다. 이런 건 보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체적인 원인에 의한 그 기기만의 손실은 보상하지 않는 거죠. 세 번째 보면 전자기기의 전기적 사고. 예를 들면 갑자기 펑 하더니 두꺼비집이 시커멓게 탔어요. 과부하가 생겨서. 이건 전기적 사고예요. 전자기기인 두꺼비집만 탔어요. 이건 보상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펑 하더니 파파파파팍 하면서 천장에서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불났어요. 이거는 보상한다는 건데, 제가 예를 쉽게 들기 위해서 두꺼비집을 예를 들었지만 큰 건물 같은 경우에는 발전기, 뭐 여과기 이런 비싼 어떤 전자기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자체적인 전기적 사고에 의한 것은 보상하지 않겠다는 거고요. 전쟁, 혁명, 폭동, 소요, 노동쟁의 이런 걸로 인한 손해, 핵 연료물질이나 방사능으로 인한 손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명령에 의한 손해. 예를 들면 가축의 유행병이 돈 거죠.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축사를 소각하도록 명령했어요. 그래서 소각했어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런데 그 축사에 제가 화재보험을 가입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자치단체의 명령에 의한 것이니까 다른 법률에 의해서 보상받는 것과 별개로 화재보험에서는 보상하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고요. 여러분이 기억하실 거는 두 번째, 도난 분실은 보상하지 않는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체적인 것은 보상하지 않는다. 요거만 눈여겨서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사례 한번 볼게요. 옆집의 화재로 주택 내에 가재도구가 불에 타서 파손됐다. 옆집에서 불이 났든 우리 집에서 불이 났든 내 가재도구가 파손됐잖아요. 불에 의해서. 이거는 당연히 보상이 될 거고요. 벼락으로 인해서 냉장고가 파손됐다. 아까 우리 화재, 벼락, 폭발, 파열은 주택화재에서 된다 그랬죠? 예, 벼락으로 인한 것이면 당연히 이건 보상을 할 거고요. 세 번째, 갑작스러운 추위로 수도관이 파열되어서 가재도구가 침수됐다. 화재가 일어나지 않았죠. 화재로 인해서 파열된 것이 아니죠. 이거는 보상하지 않고요. 화재 시 가재도구를 앞길에 놓았는데 밤중에 도난을 당했다. 분실과 도난은 보상하지 않고요. 피보험자의 채무자가 악의를 품고 방화를 해서 건물이 소실됐다. 옆집에서 옮겨 붙든 누가 방화를 하든 어쨌든 불이 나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보상을 하겠죠. 자, 밑에 보시면 유사한 이제 지문들이에요. 계약자에게 원한이 있는 자가 계약자의 주택에 방화해서 전소됐다. 보상될 거고요. 화재 때문에 마당에 내놓은 티비를 도난당했다. 안 되고요. 진압을 위해서 뿌린 물이 티비에 스며들어서 고장이 났다. 소방손해가 되겠죠. 요거는 당연히 보상이 된다. 요런 것도 봐주시고. 자, 계속계약 및 장기계약의 보험료율 할인인데요. 원래 화재보험은 일 년짜리 소멸성, 일 년에 한 번 보험료를 내고요. 그리고 만기까지 사고가 나면 보상금을 지급하고, 보험금을 지급하고 사고 나지 않으면 보험료가 소멸되는 소멸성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분이 계속해서 계약을 한다든지 아니면 일 년짜리를 뭐 삼 년 안에 한꺼번에 돈을 내서 장기로 계약을 한다든지 이러면 이제 할인을 해드려요. 여기서는 할인율이 얼마냐만 눈여겨서 봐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계약이라는 건 뭐냐? 같은 회사에 같은 위험으로 보험기간 일 년짜리를 연속으로 계속 가입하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는 이 년으로 시험 문제 많이 내고 있고요. 그럼 얼마를 깎아주느냐? 오 퍼센트를 깎아줘요. 오 퍼센트를 깎아주니까 원래 보험료의 구십오 퍼센트만 적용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뭐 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험에 많이 나고 있고, 기존 계약을 중도에 해지를 하고 다시 계약을 체결했다. 예를 들면 일 년 가입하고 이어서 일 년 가입하고 중간에 해지했어요. 그리고 다시 가입했다. 이거는 계속 계약으로 볼 거냐 그렇지 않느냐 보지 않아요. 끊어짐 없이 계속 연결될 때 계속 계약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런 계약은 제외된다. 그것도 포함한다. 이런 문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원래 일 년짜리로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일 년에서 삼 년치를 한꺼번에 일시납으로 냈다. 그러면 깎아줘요. 예, 이 할인은 얼마를 해주느냐? 여러분이 외우기 쉽게 그냥 일 년마다 이십오 퍼센트씩 할인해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맨 처음에 일 년짜리를 가입했다. 그러면 백 퍼센트 보험료를 내겠죠. 그럼 이 년짜리를 가입하면 원래 얼마 내야 되죠? 이백 퍼센트를 내야죠. 백 퍼센트씩 두 번 내야 되니까. 그런데 이십오 퍼센트를 깎아주기 때문에 이 년 장기 계약은 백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삼 년을 가입했다. 그러면 원래 삼백 퍼센트를 내야 되겠죠. 그런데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씩 깎아줬으니까 이 년치에 이십오 퍼센트, 삼 년치에 이십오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 깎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삼 년짜리는 이백오십 퍼센트를 깎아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다만 일 년에서 이 년이다. 그러면 원래 우리가 받아야 되는 백칠십오 퍼센트에다가 단기 요율표라고 있어요. 일할 계산을 할 거냐 단기로 계산할 거냐의 문제인데 일 년치 보험료를 삼백육십오로 나눠서 그 기간만큼 곱해서 계산하는 게 일할 계산, 그러니까 하루에 몇 퍼센트로 계산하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정교한 계산인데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단기로 해요. 그래서 삼십 일까지는 몇 프로, 뭐 육십 일까지는 몇 프로 이런 식으로 기간을 하루하루 날짜가 아니라 일정한 기간별로 계산하는데, 예를 들면 일 년 초과 이 년 미만 일 년 육 개월을 들었다. 그러면 일 년치 보험료에다가 백칠십오 곱하기 육 개월 단기요율 곱한 거를 계산한다는 뜻이에요. 사이에 걸쳐 있는 경우에는 그 율에다가 장기 계약, 단기 요율표를, 단기 요율표를 적용한 그 요율로 적용한다. 기억하실 거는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 이 년짜리는 백칠십오, 삼 년짜리는 이백오십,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주택물건에 팔십 퍼센트 coinsurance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원래 저희가 보험을 가입했을 때 전부 보험이 아니면 비례를 해서 이제 보상금을 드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간단하게 하나만 볼게요. 제가 원래 가액이 일억짜리인 건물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험 가입을 육천만 원만 가입을 했어요. 그럼 얘는 일부 보험이죠. 가액은 일억인데 가입 금액이 육천만 원이니까. 근데 불이 나서 절반이 탔어요. 그럼 손해액은 얼마죠? 오천만 원이죠. 일억짜리가 반 탔으니까 오천만 원이에요. 그럼 일반적인 고객님들은 나는 육천만 원짜리 보험을 들었으니까 오천만 원을 보상받겠거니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상은 그렇게 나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 탔을 때 육천만 원 받기로 한 계약이니까 반 탔으니까 이거는 반만 지급하니까 실제로는 삼천만 원이 지급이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급하는 거를 비례 보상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정확하게 딱 가액만큼 가입하는 게 쉽지 않죠. 손해사정을 하기 전에는.
그래서 우리 예를 들면 일반 물건이나 공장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 거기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계산하는, 예를 들면 뭐 회계 장부나 이런 걸 가지고 정확하게 가액만큼 가입할 수 있지만, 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일반 개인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개인들이 실수로, 내가 평범하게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 줄 수 있는 실수로 범할 수 있는 게 몇 퍼센트쯤 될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일억짜리인데 일억 천, 일억 이천까지는 뭐 실수로 내가 좀 높게 평가해서 가입할 수 있지. 팔십 퍼센트, 팔천만 원까지는 가입할 수 있지. 그런데 팔천만 원 밑으로 가입하는 건 이거는 뭔가 보험료를 적게 내기 위해서 악의적인 거 아니야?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반인들의 실수의 범위를 이십 퍼센트까지는 인정해 주겠다. 그래서 가입 금액이 가액의 팔십 퍼센트라면, 팔십 퍼센트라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비례보상하지 않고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전액. 지금 이 경우에는 육천만 원 가입했기 때문에 삼천만 원만 나가지만, 만약에 이분이 구천만 원을 가입했더라면 일억에 팔십 퍼센트는 팔천만 원이죠. 팔천만 원 이상 가입했죠. 이럴 경우에는 오천만 원을 그대로 다 보상하겠다. 요런 개념이에요. 여러분이 용어 기억하시고 팔십 퍼센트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시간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화재보험의 이해 두 번째 시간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